레드 나무 끌고 올게.
오케이 확인.
됐다.
형님?
레드 끌어왔죠? 돌대가리 새끼. 레드 끌어왔죠? 돌대가리 새끼. 레드 끌어왔죠? 돌대가리 새끼. 일로 올 거거든? 육, 오, 사, 삼. 온다. 드래곤 끈다 이거. 또잉?
나이스.
돌대가리 새끼. 점화 걸었죠? 쟤 노플 됐다. 이득.
나이스. 이득 많이 봤다.
빠져 빠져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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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이득. 두분 노플 힐도 빠졌다 이거.
확인.
형 이렙이지?
아, 다, 어.
이렙이지? 와봐.
나이스. 잡았다 이건.
어땠어?
방금은 좀 괜찮았다?
나이스.
봤어? 없어진 타이밍에 바로, 바로 끌어오는 거? 까비. 쟤 노플 자이라. 됐어 됐어 됐어.
확인. 둘 다 노플 확인. 라인 땡긴다. 준비. 바로 패러 감.
오케이. 들어가자 이거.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 잡고 와서 들어가자 이거.
가입시다 가입시다 가입시다. 다 잡았다. 다 잡았다.
이리 오세요.
다 잡았다.
이리 오세요.
일로 오세요. 아, 빨리 싸고.
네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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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원딜 먹어야지.
아니, 나 그거
어.
야,
총알 갈아야 돼.
오.
너임 확인. 뭐야?
안 왔어 안 왔어.
저기 왜 솔킬이야? 어떻게 나미가 솔킬을 땄지?
그러게. 이 게임 왜 이기는 거냐?
남의 솔, 솔킬이 좀 레전드긴 한데?
칼날비, 칼날비 남인데, 뭐지? 센가?
몰라 이 새끼 에이디거든 일단.
칼날비는
이 새끼 이제 크라켄 갈로 각 잡는 것 같은데? <laughs> 좀 레전드긴 하다. 너 어디 가세요? 너 어디 가세요?
야!
곰탱이 개새끼 어디 가세요?
가능하나? 가능하나?
예? 어디 가세요? 곰탱이 새끼 어디 가세요?
곰고기? 곰고기?
어디 가세요?
곰고기?
어디 가세요?
곰고기?
바로 플래시 그랩 내꺼 개새끼 내 거라고.
대포와 이제.
아 타고서 아 오케이.
<laughs>
일단 아쉽지만 강타가 없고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얘부터 얘부터 얘부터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아 지랄 노광타 씨 우리 트롤 새끼 자크.
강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확인 확인.
또 죽는데? 와, 뭐야!
오 뭐야? 나미 캐릭터 왜 이렇게 잘해?
크라켄 남이 크라켄이야 씨발. 남이 크라켄 나왔다. 절단 죽지지. 뭐야 방금 기지개 핀 거야? 그 뭐야?
기지개 기지개.
아 기지개 확인.
뻐근해서.
아 두 마리네. 가자.
아, 뭐해?
어디 쓴 거야?
<laughs>
아 좆됐다. 걸렸다. 개 걸렸다. 개 걸렸다. 개 걸렸다. 개 걸렸다. 개 걸렸다.
또
개 걸렸다. 곰. 곰 미친 새끼야.
나이스.
아! 어디 가라 새끼야.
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.
꼭 소리를 그렇게 내야 되냐고요? 네, 내야 돼요. 이게 짠데요? 바로 치고 뒤로 한 칸 빼고 한 번 더 치고 뒤로 한 칸 빼고. 아, 뭐해!
강타 <laughs> 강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아, 뭐 계속 강타가 없대.
핑 찍어드렸어요. 강타 육 초.
아니 우리 정글 개벌레인데?
이거 보실 분.
간다 고.
고. 나이스.
이 새끼 자이라 이 새끼 자이라 이 새끼 자이라 이 새끼 여기 있나 까비.
까비.
곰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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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고기.
미친 새끼.
어디 들어가려고? 어? 이거 맞아?
거기는 백업이 안 되는데요.
견뎌.
지는 되는데 난 아무것도 못했다 방금. 인정 곰태 새끼야 까비. 어 이건 뭐 놀이동산인데? 원거리 챔피언이 쓰면 좋은 거구나.
어. 아니 야, 얘 왜 칠공팔이야 정글 맞아?
캐리.
뭘 캐리야, 용 두 번 뺏겼는데 씨. 방금 그냥 누가 봐도 우리 거였는데 갑자기 드레이븐 궁 날라.
아 드레이븐 궁이 뺏긴 좀 아니지 않나? 나 와, 나 그렇게 생각하는데? 아니 뭐 볼베가 강타 스틸은 그럴 수 있다 쳐. 드레이븐 궁은 좀 아 모르겠네.
밸런스 패치, 밸런스 패치.
bottom 미는 중, bottom 미는 중, bottom 미는 중, bottom 미는 중, bottom 미는 중.
오케이 확인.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바텀으로 가는 중.
W 맞췄음?
자이라 왜 깜짝 거야?
W 맞췄고, W 맞췄고, 드레이븐 죽었고, 드레이븐 잡았고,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이 맞았고 자갈고. 어, 나이스 말파구.
백업 좀요. 백업 좀요.
백업 확인이요.
나이스.
곰고기 맞췄고, 곰고기 맞췄고.
볼베 갑니다. 볼베 갑니다. 볼베. 너 일로와. 너도 일로와.
탱이 탱이 원탱이.
너도 일로와.
야 임마! 오 전멸 굴렁쇠. 키에 따라 눈 돌았네. 제제 캐리.
아, 너무 이지하네.